군인들이 1년 넘게 봉급을 못 받아요. 이제 봉급을 쌀로 받았는데 쌀을 못 받는다. 1년 넘게. 그리고 강화도 조약을 맺은 후에 쌀이 80% 이상, 85% 이상, 90% 이상 일본으로 싸게 팔아 버리다 보니까, 이렇게 수출하다 보니까 비싸게 줘야 되는 것을 싸게 팔아 버리다 보니까 그 멸치조선이 됐다. 쌀 부족으로 쌀값이 계속 금값이 되는 거죠. 쌀을 이제 금으로도 살 수 없을 지경이 된 거죠. 사재기. 거의 이제 다른 사람 못 사게 막 사버리는 사재기에다가 일본 성냥 같은 그런 물건들이 쌀 그 얼마 한 주먹도 안 되는 것을 쌀 한 바가지나 받고 한 가마씩 받고 이렇게 일본은 수출하다 보니까 한국이 불리한 거죠. 그래서 1882년 6월에 고종이 이제 30살쯤에 군인들에게 이제 밀린 봉급 준다고 해서 이게 군인들은 반가워했는데 그 쌀에 그 일본 관리들의 그런 조작 때문에 모래와 겨 같은 것을 더 많이 섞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모래가 너무 섞이다 보니까 이렇게 굶어 죽나 싸우다 죽나 똑같다. 봉기를 일으키게 되는데 그게 임오군란입니다. 그 봉양비 배급 부조리 때문에 어쨌든 중간 관리가 일본 교관한테 그 왕의 말을 듣는 군대가 아닌 그 일본 교관한테 그 중간 관리가 훈련을 받는 신식 군대가 있습니다. 그 별기군, 그 모집할 때는 굉장히 일본 쪽으로 몰리게끔 쌀을 밀리지 않게 팍팍 주는데 그 왕의 군대, 조선의 옛날 전통 군대는 굉장히 차별받게 하면서 모래쌀을 주면서 생색을 내니까 전통 군대에서 나와서 신식 군대 별기군, 일본군에 이제 입대하게끔 지금 만드는 작전인 거죠. 그러니까 모래쌀을 주고 모래와 돌이 섞인 쌀을 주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군인들이 봉급을 주는 기간이 있죠. 쌀 주는 그 기간, 선혜청. 선혜청의 책임자 민겸호가 있어요. 민겸호 집도 몰려가고 일본 공사관에도 몰려간다. 그래서 총리 대신에 이채응과 민겸호를 다잉을 시키고 명성황후한테 가요. 이게 소문을 내는 거죠. 명성황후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일본이 이제 소문을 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궁궐에서 나와서 장호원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 공사는 공사관에 불을 일부러 질러요. 불에 타 죽은 것처럼 연출을 하고 몰래 일본으로 도망갑니다. 일본 공사가 다 저지른 것인데 불 지르고 도망가요.
자, 그러면은 흥선대원군이 그 뺏긴 권력을 다시 잡게 되면은 그 명성황후도 없겠다. 지금 피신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상을 치르자 주장합니다. 흥선대원군의 권력을 이제 잡을 그 쯤에 초상을 치르자. 명성황후 없어졌다. 이걸 주장합니다. 이제 어쨌든 그 명성황후가 충주 민응식의 그 집으로 이제 피신을 했다가 청나라에 군사지원 요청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청나라에서 흥선군을 끌고 갑니다. 압송을 하죠. 그래서 청나라는 고종과 명성황후를 도와준 대가로 조청, 그런 뭐 수륙 무역 장정, 뭐 새로 조약을 맺게 돼서 그 경제적 이득을 또 챙기게 되고, 일본은 일본대로 공사관에 불이 탔으니 돈 내놓으라고 합니다. 다시 지어야 되는 비용. 아니 그때 공사관이 직접 불을 셀프로 냈음에도 조선 보고 이거를 배상하라는 것입니다. 그 50만 원이 그때 당시면 지금으로 몇백억 정도의 배상금인데 그거를 뱉어내라 라는 것이죠. 일본 군대 별기군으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본 군대가 조선에 머물러도 된다라는 것을 수락을 받아내죠. 허락. 그런 동의한다는 내용의 강제 조약을 또 맺는데 그것이 제물포 조약이다. 그래서 주둔한다라는 거 휘젓고 다니다. 아주 고약한 조약이었다라는 것입니다.